사, 삼, 이, 일.
호호호.
북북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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북 쳐달라고.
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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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
히. 아야. 아야.
와, 너무 아프다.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이거 안 먹어져. <laughs> 뭔가 수정이 있겠죠, 저런 거는. 왜 우리
마주 마주 마주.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
그때도 그때 어디야? 그래서 망각이었나? 그것도 이상해가지고 이 주차인가 수, 그 수정 있었지 않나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뭔가 수정을 해주지 않을까 하는 작은 바람을 가져봅니다.
마주 마주 마주.
히.
네, 오백 대부터 계속했죠. 오래만 한 신성사제입니다. 음. 오래 했어요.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지.
아야, 아야, 아야. 와우. 아야. 키야. 어마어마하구만. 없지. 어, 그거 저 해봤어요. 어, 누구, 어떤 탱님이랑 해봤더라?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지.
헤르님이셨나? 해봤던 것 같아요. 헤르님인가 지연님인가. 나 여기서 했나? <laughs> 그런가? <laughs> 여기서 했나?
마주 마주 마주.
뭐야.
투자개발 회사를 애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고급 난타 패키지 서비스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우왕 태상님
대상이 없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교전 개시. 난타를 시작합니다. 전압을 높입니다. 본 기기를 훼손하는 건 이용약관 위반입니다. 치명적 공격이 승인되었습니다.
마주 마주 마주.
킹.
전압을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본 건 이용약관 위반입니다. 치명적 공격이 승인되었습니다.
왜 범위가 저렇게 나오는구나. 아니 나 <laughs> 대체 첫날 세계를 어떻게 돌았길래 공략에 이런 게 디테일한 게 하나도 기억이 없지? 옛날에는 제가 세기를 안 했었기 때문에 모르는 게 맞는데 갔다 왔거든요. 여기는 그리고 두 번인가 세 번 갔었는데 왕노는? 왕노 최고 기록 사 단이네요. <laughs> 오늘은 피곤, 아, 아예 일도 안 피곤한 건 아닌데 그래도 괜찮아요.
필멸자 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그래서 저런 게 보이나 봐요. 괜찮아서 내 상태가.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괜찮아. 오늘은 괜찮아.
음. 이게 태국인가 노래라면서요?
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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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그래. 먹어치워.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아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야. 하, 아니, 바닥 열심히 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 어제는 제가 진짜 졸면서 해가지고, 그래서 못 피한 거예요, 바닥.
그래요. 먹어치워. 전부 다.
아씨, 걸렸어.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
여기 뭐, 뭐가, 뭐가 삐쭉 나와 있냐. <laughs> 말하자마자 죽. 아, 진짜 어제는 졸면서 해가지고 바닥 다 맞은 거고, 여기 올라갔다 와가지고 죽었네? 에이, 진, 법사가 없어요. <laughs> 인정, 인정. 아, 베트남이에요? 아무튼, 그렇군요. 태국인 줄. 좀 무슨 프로그램 뭐 이런 데서 나왔던, 아닌가? 아무튼 되게 굉장히 의외였던, 알고 나서.
마주 마주 마주.
필멸자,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마주 마주 마주.
<laughs>
여기 저번에도 완초님이랑 왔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생각나는데 완초님 저번에 와가지고 혼자 원거리라 여기 네임드 뛰어다니다 끝났던 기억이 나요. 그쵸? <laughs> 아하. <clears throat>
그 먹어치워.
두둥치 푹푹푹푹푹푹푹푹푹.
쳐달라고 푹푹푹.
후문 십사인데? 어이구.
대지가 노일 삼킨다. 일어나라. 아제로스의 피가 네 안에 흐른다.
마주 마주 마주.
히.
필멸자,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laughs>
대지가 노일 삼킨다. 일어나라. 힘을 내뿜어라.
왔어?
<clears throat> 뭐가요, 뭐가, 뭐가 치즈 선물? 잠이 안 와? 어떡해. 마음은 좀 괜찮으셨어요? <clears throat> 강화쫄이 원래 탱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음. 그러게요. 방금 추방 하나 하니까 두 개씩이 안 나오네. 그럼 하나, 하나가 매지가 계속 돼 있으면 한 마리씩만 나오는 거예요? 새로 나오는 게? 아니야, 그건 또 혜리님. <laughs> 오, 그렇구나. 아, 제가 왕노를 몇 번 안 와봤어요.
그래요. 먹었지.
제가 어둠 땅 때부터 세기를 다녀가지고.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clears throat>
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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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방금 뭐 대장 잡혔었는데? 그렇대요. <clears throat> 추방 하나 해놔가지고, 아니 새로 나오는 게 원래 두 개씩 나오는데 하나씩만 나오는 거예요. 뭔가 했더니만 추방 하나 해놓으면 그렇다네요. 그럼 덫 같은 것도 계속 밖에서 유지를 해놓으면 그 똑같은 건가?
필멸자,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laughs>
아겐세일. 얼마나 여기를 안 와봤으면 나는 저게 이제까지 바겐세일인 줄 알았어요. 안전제일이.
그냥 예전부터 귀는 안 좋았나 봐요. 저거를 바겐세일이라고 들은 거 보면 귀, 그냥 귀가 안 좋은데. 눈이 안 좋으면 원래 귀가 좋아야 되는데 왜 잘 못 듣지?
먹어치워요.
에잉, 오늘은 시청자분들 돌 부셔버리는 날.
어둠의 품에 안겨요.
근데 청력 검사는 또 잘 나와요.
일을 제대로 수행하려면
어, 나 태어나 못했다.
마주 마주 마주. 마주 마주 마주.
어? 미안합니다. 안전제. 이게 바겐세일인 줄 알았어.
난 아침에 맞는 추진제 냄새가 좋더라.
근데 너무 가까운데 유도한 거 아니에요?
그래, 먹어치워.
한 요, 이렇게 끝쪽으로 했으면 좋았을 건데.
전부 다 공원 배를
우와. <laughs> 갑자기.
난 아침에 맞는 추진제 냄새가 좋더라.
바겐세일. <laughs> 잡아줘. 아유, 도트 데미지요? 그냥 나 아픈데.
아, 뭐야. 와.
안 돼.
늘 안다.
하이.
마주 마주 마주.
어, 지레.
그래, 먹어.
어, 뭐야, 걸렸어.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글쎄요, 포격 전문가 아닐까요? 왠, 왠지. 와.
어림없지.
맞나봐요. 어머. 아니, 완전히 인기쟁이.
아야,
둘한테 찍혔어.
아야, 아야, 아야,
먹어치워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역시. 미남은 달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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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아, 뭐야. 와.
<laughs> 희망 고문이 아니고 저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그래요. 먹어치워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구렁도 구렁이고, 사실 구렁은 내가 정신이 붙어있으면 낮에도 이렇게 하면은 돌리고 했으면 됐을 건데 제가 그냥 바빴어요. 어젠가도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 저는 진짜 세기말에 <laughs> 다른 게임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적어도 두 개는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 <laughs> 아.
북북북북북북북북북북북
두둠 칫.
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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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
쳐달라 북북북. 히.
아씨.
아야.
필멸자가 조금이라도
이건 명백히 늦어가지고 죽었다.
아야.
아.
아야.
아씨. 죄송합니다.
아, 뭐야. 와.
맞다. 저기 쓰면 뭐 안 피해도 된다고 했는데?
분당 삼백 발의 속도를 경험해봐라.
아니야!
먹지. 아, 뭐야. 와.
마주 마주 마주.
히.
아, 고생하셨습니다.
잘했어. 필.